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10월 24일 금요일 저녁 6시 40분 오늘 세 번째 영상이고 전체 공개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덜리, 신퓨처스, 아반티스, 서싱트, 지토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덜리, 이거는 뭐 거래를 언제 했죠? 오늘 거래 시작했네요. 오늘 거래 시작했고, 뭐 우리 채널 기준으로는 뭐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애들은 함부로 들어가지 않는다, 이제 이런 기준인데, 혹시나 요것도 매수하신 분들 위해서 이제 좀 보고 있는 건데, 이렇게 한번 쏘고 이렇게 조정을 했어요. 그러면 얘가 파동상 1파, 2파가 나오면, 그쵸? 2파가 나오면 적어도 1파의 시작점을 깨고 내려오면 안 돼. 그러면 이건 2파가 아니죠. 그럼 뭐야 이거? 파동이 아니야 이거는. 그쵸? 이거는 그냥 ABC 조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일반적인 조정이야. 그래서 이거를 3분봉이에요. 거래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제 보면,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애들은 그쵸? 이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기고 있을 때, 옆으로 기고 있을 때는 초보분들은 막 겁없이 들어가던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절대로 옆으로 기고 있을 때는 함부로 들어가지 말고 언덕을 확실하게 넘을 때, 근데 이거는 특히나 옆으로 기고 있을 때는 언덕을 넘을 때 적삼병으로 넘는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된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언덕을 적삼병으로 넘지 못하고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을 만들고 있으면 그런 애들은 들어가면 안 돼요. 적어도 얘가 그러면 다시 넘으려면 여기를 넘어야겠죠? 여기를 적삼, 양봉, 양봉, 양봉으로 넘어야 되고, 그러면 한 사이클의 최저점에서 바닥을 확인하는 방법은 양봉 3개, 적삼병이 나오면서 언덕을 넘어야 돼요. 그러면 그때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정을 하고, 그쵸? 이걸 왜 이때가 이제 사이클의 새로운 시작이라고 보냐면, 이게 1파라고 하면 요 2파 나오고 3파 때 들어가자는 거야. 3파 때. 1파에서 2파 때 뭐 눌릴 때 들어간다. 이거 기약이 없어요. 이게 파동이 확실히 나온 건지 아닌 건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들어갈 수는 없잖아. 그래서 오덜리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를 넘기 전에 단기적인 거예요. 이거 3분봉이니까 여기 넘어야 돼요. 여기 456원, 450원, 6원 넘고 이렇게 올라가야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뭐 464원 이런 자리를 넘을 때 그때 노려보시고, 바닥이니까 이제 들어가자 이렇게 했다가는 약간 낭패를 볼 수 있다. 옆으로 계속 길 수 있거든. 조금 오르면서 또 빠지고 조금 오르면서 또 빠지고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어요. 옆으로 계속.
그러니까 매물대를 형성하는 중이니까 이런 오덜리 같은 애들은 혹시 물려 있다면 지금은 뭐 그냥 뭐 하지 마시고 재차 반등이 나올 때 그때를 노려보세요. 그래서 지금은 이도저도 아닌 매물대를 만들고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오덜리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신퓨처스, 얘는 좀 상당히 힘있게 좀 올라간 편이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길게, 그러니까 이렇게 길게 조정을 했어. 그럼 이런 애는 언제 매수할 수 있느냐? 이 각각의 언덕을 넘을 때라 그랬죠. 요런 자리, 요런 자리. 그래서 최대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해 볼 수 있겠죠. 그럼 얘는 요런 식으로 5선을 물고 가고 있죠. 20선을 한번 터치하러 내려오기 전까지는 5선을 물고 가면 들고 있을 수 있다. 그러면 매도 전략은 어떻게? 5선 깨면 나오면 돼요. 이런 애들은 그냥 심플하죠. 그렇게 보고, 파동상 이게 뭐야 라고 하면 얘가 1파, 이게 2파, 이게 3파라면 이게 3의 1 이렇게 ABC 나오고 3의 2, 3의 3 올라가는 중이겠죠. 그래서 지금은 뭐 계속 좀 추세적인 어떤 상승을 할 수 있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죠. 그래서 여기서 매수 타점은 33.8원이죠. 여기 돌파하면 한 번 또 상승할 여력이 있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뭐 지금 양봉 뭐 이제 4개, 4개째예요. 양봉 5개까지 갈지 7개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얘도 거래한 지 얼마 안 된 애기 때문에 뭐 4일 된 거잖아요. 4일. 그러니까 뭐 출생한 지 4일밖에 안 된 아이한테 뭔가 이렇게 큰 기대를 하면서 얘가 뭐 어떤 뭐 판사가 될지 검사가 될지 뭐 이런 거 고민하고 있으면 안 되죠. 이제 그때 가서 4일밖에 안 된 애는 일단 얘가 숨은 잘 쉬는지 이런 거 체크해야지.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아반티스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매수 타점이 오고 있어요. 지금 골든 크로스니까 지금 그냥 우당탕 들어가도 되는 시기기는 해요. 근데 일단 요 자리 1150원, 1150원을 돌파할 때가 지금 이제 딱 매수 타점이긴 하거든요. 1150원을 돌파하면서 올라가면 얘는 이제 새로운 파동으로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아반티스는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4시간 봉에서 같이 이제 체크를 하는 거야. 요 자리 봤을 때 여기 지금 음봉이죠. 5선을 물고 올라가는지를 봐야겠죠. 그래서 재차 여기 1150원을 돌파해서 이렇게 쭉 올라가면 그 다음 목표가인 뭐 1215, 1309원 요 자리까지 가겠죠. 1309원까지 가면 이제 얘가 이제 요거는 요런 식으로 바닥에서 올라왔고 요런 식으로 지금 조정한 거죠. 이렇게 수렴하면서 조정하고 그럼 1, 2, 3 이렇게 올라가는 걸 수도 있으니까 아반티스는 한번 노려보는 것도 단기적인 단타를 노려야 돼요. 단타. 얘는 지금 뭐 얘도 거래를 한 지 얼마 안 된 애기 때문에 뭐 이런 애들을 뭐 장기적으로 들고 가겠다 이런 좀 약간 좀 희망 섞인 방식으로 매매를 하다가는 뭐 이거 그냥 내려오려고 또 하면 또 순식간에 내려오니까 수익 실현을 하는 방식으로 단기적인 흐름으로 보면서 매매해야 된다. 그래서 아반티스는 1150원이 매수 타점이고 여기 넘어가면 1309원까지 갈 수 있고 1309원을 넘어가면 이제 그 다음 언덕 뭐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래서 이런 애들은 그냥 심플하게 5선을 물고 올라가면 계속 그냥 들고 있으면 되고 5선 깨고 20선 찍으러 내려올 것 같다. 그러면은 그때 뭐 정리를 하시거나 뭐 그런 방식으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서싱트도 지금 보면 1차로 요 자리였죠. 저 얼마 전에 올리기도 했었는데 1353원, 1353원이 1차 매수 타점. 통으로 넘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를 넘기 전에는 손대지 말아라 막 그런 얘기 했었는데 얘가 넘어버렸어요 오늘. 그러면서 그 다음 언덕 어디야? 1437원이죠. 그러면 이제 얘는 제가 그래서 이때 여기 넘고 여기 넘으면 요 자리 적어도 뭐 1500원대까지는 가겠다라고 봤는데 지금 목표가는 한 1678원 정도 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한번 또 이제 막 뭐 저항이 있을 수 있어요. 1678원 정도 자리에서. 그래서 이렇게 새롭게 올라왔으니까 지금 올라가면 3파일 수도 있고 아니면 B파의 C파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이런 얘기죠. B파의 C파라는 거는 이렇게 A, B, C 이렇게 올라가는 애들. A, B, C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여기가 A, 여기가 큰 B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아무튼 그거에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일단은 상승 추세를 이렇게 타게 되면은 요 자리, 요 자리 두 번의 저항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얘를 뭐 요런 자리에서 잡으신 분들은 뭐 들고 있으면 되죠. 5선을 깨기 전까지는 뭐 들고 있으면 되니까 그렇게 보시고 뭐 수익 실현은 언제나 본인이 알아서 하시면 돼요. 뭐 항상 뭐 우리 흔한 말로 익절은 항상 옳은 거니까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겠고, 얘가 뭐 단기적으로 좀 빠질 가능성이 있는가라고 봤을 때 얘가 1시간 봉에서 꼭지를 땄죠. 그러면 ABC 조정이 나오면서 뭐 최대한 1378원 정도까지 빠질 수도 있죠. 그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죠. 이렇게 ABC 이렇게 그래서 20선이 있는 데까지 빠질 수도 있으니까 그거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싱트는 그런 거 감안해 가지고 매매 계획을 세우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뭐 우리 채널 기준으로 보면 저는 뭐 이런 애들은 뭐 손대지 말라고 하는데 각자 그런 애들은 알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토코인, 얘도 마찬가지죠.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횡보하고 있을 때, 이런 식으로 횡보하고 있을 때는 들어가는 거 아니야. 들어갈 때는 어떻게? 각각의 이런 언덕을 어떻게 음봉 없이 양봉 3개로 넘는지를 일단 확인하고 그 자리를 재차 조정 눌렸다가 재차 돌파하면 매수할 수 있다. 이렇게 봤는데 얘는 뭐 전저점을 다 깨고 한 단계 더, 한 차원 더 내려왔어요. 그래서 얘가 이 박스권 위로 올라오기 위해서는 이 음봉을 어떻게 회복하느냐가 중요해요. 그래서 요거를 회복하는지, 그리고 241선 아래 있잖아. 제가 이거 얼마 전에도 본 거였는데, 그리고 이동평균선도 5일선, 21선 다 역배열이잖아 지금. 그래서 이거는 여전히 이제 하락 추세인 거고, 여기를 넘으면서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제 맥시멈 요 자리까지 기대해 볼 수는 있겠으나, 그래서 지금은 뭐 물타기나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되고, 그냥 좀 기다려 보세요. 여기 일단 여기 1883원이 1차 매수 타점이고, 거기를 넘고 이 장대 음봉 10월 10일에 만들어진 이 장대 음봉을 반 이상 회복하는지가 관건인데, 그렇게 되면 일단 2400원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래서 여기 새로운 이 박스권의 이 상단을 넘기 위해서는 일단 여기까지 올라오는 게 관건이다. 그래서 그 첫 번째는 여기, 그 다음에 여기 50%, 그 다음에 여기, 이런 맥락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 애들은 다 거래한 지 얼마 안 된 애이기 때때문에 뭐 우리 채널에서 이거를 매수하신 분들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요거를 구독자분들께서 요청하신 거를 보면은 뭐 물려서 그런 걸 수도 있겠죠. 아무튼 요렇게 거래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애들, 주식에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이런 애들은 그냥 함부로 우당탕 들어가면 안 된다. 그리고 가격이라는 건 별로 중요하지 않다. 야, 이게 지금 10,000원이었는데 지금 막 1,000원밖에 안 해. 야, 상대적으로 가격이 너무 싸 보이니까 이거 사야겠는데? 그럼 윌리엄 오닐이 뭐라 그러죠? 그거는 그렇게 빠진 데는 분명히 있어. 그런 이유가 있어. 그러니까 윌리엄 오닐은 그런 거는 절대 손대지 말아라. 뭐 이렇게 얘기하죠. 빠지는 애를 잡겠다고 들어가는 거는 되게 위험한 거라고 윌리엄 오닐은 계속 얘기하죠. 저도 그 말에 동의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계속 그런 얘기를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잘 하셔서 기준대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